놔두고 온 거 없지? 거기 남미륵사라고 있어. 서부해당화야. 서부해당화가 뭐 여기 간식 코너 밖에 있구만.
몇 개나 들었는가 몰라도? 네. 파도가 싸게 나왔습니다.
터레터를 먹을까? 응. 쑥?
응.
아, 저 보자 보이네. 저 동상 아빠 보이지? 아, 뱀, 아, 용인데? 이 철로 다 길을 만들었구만.
자기 본인 띠에 이것을 놓고 먹으래. 자기는 그럼 오늘부터 돼지다. 또 잘해놔.
응. 만불전?
만불전이 마지막 코스예요.
와. 네.
여기가 해당할 길이구만. 하다 못 볼 뻔했네.
아, 오빠 저 사이로 지나가네. <laughs> 너무 좋아.
계단 조심.
그러면은 노래가 준비됐습니다. 신나게
뭘 먹어야 되지? 두 개. 에이드 같은 것도 있네. 이거.
이 노래는 우리 어머님이 사실
감사합니다.
자, 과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